수산업과 해용 항만산업, 그리고 해양자원개발 및 극지연구 등 다양한 영역으로 확장되고 있는 해양산업의 중요한 인재를 찾기 위해 지난 구월 십일 부산 벡스코에서 해양수산 취업박람회가 열렸습니다. 부산 해양수산 취업박람회는 해양산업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놓쳐선 안 될 중요한 자리죠. 그럼 저와 함께 이 신나는 현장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천십오 년부터 매해 개최된 해양수산 취업박람회는 해양수산 분야 구직자분들에게는 진로 탐색과 취업의 기회를, 해양수산 공공기관과 기업은 기업 홍보와 다양한 인재를 채용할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멋진 개막식으로 박람회의 문을 활짝 열었는데요. 이번 박람회의 주요 프로그램 중 처음으로 눈에 띈 것은 해양 관련 부스에서 일 대일 면접과 체계적인 면접 준비를 위한 대면 상담입니다. 구직자들에게 실질적인 컨설팅이 될 것 같네요. 여기는 국립해양생물자원관 부스입니다. 해양 생태계 보전에 관심이 있는 분들에게 다양한 직업의 기회와 최신 기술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인기가 가장 많은 대한민국 해군 부스. 우리나라 바다에서 활약하고 싶은 분들에게 좋은 정보가 가득합니다. 이외에도 극지연구소, 한국수산자원공단, 에이치엠엠 등 많은 부스에서 면접의 기회와 상담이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아직 직무를 정하지 않은 구직자분들에게 자격요건에 부합하는 기업을 매칭해주는 매칭 컨설팅 부서도 마련되어 있었는데요. 해양기업에 취업을 원하는 구직자들을 대상으로 취득해야 하는 자격증이나 준비 과정들에 대한 설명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신입분들도 되게 많고 안 그러면 아예 직업을 전체적으로 다시 바꾸시는 분들도 많고요. 경력 단절분들도 되게 많이 오셨어요. 그래서 뭔가 자격증이라던가 조금 어떠한 경력과 경험을 쌓아야 된다던가 이런 게 아직 조금 미흡한 사람분들이 조금 많이 오셨고, 그런 분들한테 이제 어떠한 자격증이라던가 어떠한 대외 활동이라던가 프로젝트를 참여해야 하는지 그런 것들을 조금 알려드리고 조금 이력서 같은 것들도 수정해드리고 있었어요.
이곳에서는 챗지피티를 활용한 자기소개서 작성, 직무분석 강의 등 취업 트렌드에 대해 들을 수 있었고, 전문가들의 강연을 통해 해양산업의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할 좋은 기회가 되었습니다. 이 밖에도 퍼스널 컬러 진단, 이미지 사진을 찍는 등의 다양한 이벤트들이 준비되어 있어 더욱 즐겁게 박람회를 즐길 수 있습니다.
다양한 무역들, 교역 회사들 이렇게 체험해봤는데 아까 신라교역 부스 갔다 왔는데 신라교역에 대해 새로운 점 이런 부분을 알 수 있어서 좋았고, 다양한 체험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항상 온라인으로만 간단하게 눈으로 봤었던 게 대부분이었는데 지금 돌아다니면서 사람들도 만나보고 이야기도 들어보고 하니까 엄청 유용했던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푸른 바다, 푸른 꿈을 향해 나아가는 해양수산 취업 박람회를 함께 둘러봤는데요. 박람회는 매년 열리고 있으니 해양산업에 대한 꿈과 열정을 가지고 계신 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